당신이 알고 있던 동화는 왜 그렇게 흘러가야만 했는가? 한 번쯤은 품어볼 만한, 아니, 사실 어릴 때부터 쭉 의심을 가졌었던 그런 의심에 당신의 상상력을 더해 새로운 이야기로. 만약에. 안녕하세요, 학우 여러분. 어린 시절 읽었던 동화에 대해 한 번쯤은 가져봤던 의문을 가지고 새로운 시각으로 동화를 재해석하는 만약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백설공주입니다. 옛날 어느 왕국에 눈처럼 하얗고 앵두처럼 붉은 입술을 가진 어여쁜 공주님이 태어났죠. 공주의 이름은 백설. 사랑하는 부모님과 안정적인 왕국에서 앞으로 행복한 일만 생길 것 같던 그녀 인생에 첫 번째 난관이 생깁니다. 바로 공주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녀의 어머니가 하늘로 먼저 떠나간 것이죠. 또한 왕비의 자리를 오래 비워둘 수 없는 왕은 새로운 왕비를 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는 평범한 사람이 아니었는데요. 왕비는 마법 거울을 가진 주술사였죠. 그리고 그녀는 매일매일 거울에게 이렇게 묻곤 합니다. 거울아, 거울아, 이 세상에서 누가 제일 아름답지? 그야 물론 왕비님이십니다. 질투심이 심한 왕비였지만 처음부터 백설공주를 미워한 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거울의 대답에 만족하며 공주가 7살이 되던 해까지 그들 나름대로의 조화를 이루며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백설의 두 번째 난관은 그녀가 7살이 되던 해에 찾아오게 됩니다. 왕비는 여느 때처럼 자신의 아름다움을 확인받으러 거울에게 질문을 하죠. 하지만 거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왕비님도 아름다우시지만 백설공주가 더 아름답습니다. 그 사건을 계기로 왕비의 마음은 180도 바뀌어 버립니다. 사냥꾼에게 백설공주를 숲속으로 끌고 간 뒤 죽이라고 시키죠. 하지만 차마 공주를 죽일 수 없던 사냥꾼은 그녀를 숲속에 놓아줍니다. 그렇게 숲속을 헤매던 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가 사는 작은 오두막을 발견합니다. 그곳에서 그들의 집안일을 도와주며 숨어 살게 되죠. 하지만 유능한 마법 거울은 백설공주가 여전히 살아있음을 왕비에게 알려주고 왕비는 새로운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공주가 있는 곳을 알게 된 왕비는 몇 번이고 찾아가 그녀를 죽이려 하지만 백설은 생각보다 쉽게 죽지 않죠. 결국 왕비는 마지막 계략을 준비합니다. 왕비의 마지막 수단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독이 든 사과입니다. 결국 마지막까지 버티지 못한 백설공주는 그렇게 죽어버리게 되죠. 그런 백설공주를 안타깝게 여긴 난쟁이들은 그녀를 기리며 관 앞에서 슬피 웁니다. 그때 우연히 그 앞을 지나가던 이웃나라 왕자가 나타나는데 그는 관 속에 누워있는 백설공주의 아름다움에 이끌려 홀린 듯이 그녀를 안죠. 그때 백설공주의 목에 걸려있던 독사과 조각이 튀어나오고 그녀는 다시 깨어나게 됩니다. 그 이후 모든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된 왕자는 사악한 왕비에게 달군새로 만든 신발을 신게 한 후 죽을 때까지 춤을 추도록 하는 벌을 내리고 백설공주와 결혼하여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게 됩니다.
이렇게 다시 들어보아도 백설공주는 전형적인 권선징악의 형태를 지니고 있죠. 착하게 산 백설공주는 왕자님을 만나 죽을 위기를 넘기고 나쁜 마음을 가진 왕비는 평생 고통스럽게 살아가야 하니 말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든 이야기를 공주의 입장에서만 들어왔죠. 단 한 번도 왕비의 입장에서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오늘의 만약에는 아니지만 노래 한 곡 들려드릴게요. 우리가 아는 백설공주는 일곱 난쟁이와 함께 살면서도 왕자님만을 기다립니다. 하지만 만약에 백설공주가 왕자님이 나타나기 전 난쟁이와 사랑에 빠졌다면? 새로운 왕비가 마법 거울과 함께 등장한 이후 백설공주는 왕궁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하지만 차마 그녀를 죽이지 못한 사냥꾼에 의해 숲속에 남겨지게 되죠. 한참 숲속을 헤매이던 백설공주는 아주 작은 오두막을 발견하게 됩니다. 작은 오두막에는 일반 사람의 것이라곤 생각할 수 없는 침대들이 7개 놓여 있었죠. 너무 피곤했던 백설공주는 집주인을 기다리다 침대에 누워서 잠들어 버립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저녁 무렵이 되었을 때 일을 마친 난쟁이들은 자신의 집으로 돌아와 깜짝 놀라게 됩니다. 바로 자신들의 침대에 아름다운 드레스를 입은 한 공주님이 누워있어서 말이죠. 그들은 자는 공주를 내버려둔 채 자신들끼리 회의를 하기 시작합니다.
왜 공주가 자신들의 집에서 잠을 자고 있는지를 한참 생각하던 난쟁이들은 이윽고 공주를 깨우기로 결정합니다. 그래, 공주님을 깨워보는 거야. 그렇게 난쟁이들에 의해서 일으켜진 공주는 일단 난쟁이들에게 자신의 상황을 설명하며 미안하다고 말합니다. 미안해요. 사실 나는... 그녀의 사정을 모두 들은 난쟁이들은 그녀를 위로하고 자신들의 집에서 지내도 좋다고 허락하게 됩니다. 하지만 난쟁이들은 조금은 백설공주가 무서웠는데요. 사실 가끔이지만 사냥꾼들이 난쟁이의 집에서 머무른 뒤 그들을 해치고 도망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난쟁이들은 백설을 안타까워하면서도 그녀에게 진정으로 마음을 열지는 못하죠. 하지만 난쟁이들의 막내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는 잠들어 있는 백설공주에게 한눈에 반해버린 거죠. 그 이후 막내는 백설에게 자신의 마음을 거리낌 없이 표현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당황하기만 했던 백설도 시간이 지나 점차적으로 막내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그들이 안정을 되찾을 때쯤 왕비는 백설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죠. 그녀가 살아있다는 사실을 참을 수가 없었던 왕비는 직접 백설을 죽이러 갑니다. 하지만 막내 난쟁이에 의해 번번이 실패하고 말죠. 그러자 왕비는 좋은 계략을 생각해냅니다. 바로 자신이 주술을 이용해서 백설공주가 되고 그 사이에 진짜 공주를 죽이는 아주 간악한 계략이었죠. 그렇게 왕비는 아무도 눈치채지 못할 정도의 주술로 백설이 되어 난쟁이의 집으로 향합니다.
아무도 알아보지 못한 왕비의 주술을 사랑하는 막내는 과연 알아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동화와는 조금은 다른 그런 결말을 맺게 될까요? 오늘의 동화 백설공주였습니다. 매주 학우 여러분께 다른 동화를 소개해드리려고 요새 일주일에 동화를 한 편씩 읽고 있는데요. 확실히 어렸을 때 느꼈던 감정이 그대로 느껴지지는 않더라고요. 새로운 의문이 생기기도 하고 이해가 안 되던 부분이 다르게 받아들여지기도 했죠. 아마도 제가 조금이나마 크면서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경험한 내용이 영향을 끼친 거라고 생각합니다. 흔히 경험하는 것이 많아지고 그에 따라 아는 것도 많아지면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진다고 하죠. 저는 동화가 이 말의 가장 큰 예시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린이였을 때와 어른이 됐을 때 가장 비교가 쉽기 때문이죠. 매주 방송을 들으시면서 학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하시나요? 어렸을 때 순수한 마음으로 읽었던 동화가 마음에 드시나요? 아니면 새로운 시각으로 다르게 접근한 그런 동화가 더욱 마음에 드시나요? 어느 쪽이든 우리가 성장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것 같아 기분이 좋은 월요일입니다. 그럼 학우 여러분, 저희는 다음 주에 더욱더 새로운 시각으로 다른 동화를 가져올게요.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지금까지 제작 선하빈, 기술 손상우, 진행의 황정현이었습니다.